남양주 꿈꾸는 교회 김홍룡 목사입니다. 3월 4일 신명기 말씀 26장에서 30장 함께 말씀 읽겠습니다. 신명기 26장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기업으로 주어 차지하게 하신 땅에 너가 들어가서 거기에 거주할 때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땅에서 그 토지의 모든 소산의 만물을 거둔 후에 그것을 가져다가 강주리에 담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으로 그것으로 가지고 가서 그때에 제사장에게 나와 그에게 이르기를 내, <laughs> 내가 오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아뢰 나이다 내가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우리 조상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렀나이다 할 것이요 제사장은 내 손으로 그 강주리를 받아서. 내 하나님 여호 재단 앞에 놓을 것이며 너는 또내 하나님 여호 앞에 아래 길을 내 조상은 방랑하는 아람 사람에서 애굽에 내려가 거기에서 소수로 거류하였더니 거기에서 크고 강하고 번성한 민족이 되었는데 애굽 사람이 우리를 학대하며 우리를 괴롭히며 우리에게 중노동을 시키므로 우리가 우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우리 음성을 들으시고 우리의 고통과 신고와 압제를 보시고 여호와께서 강한 손과 편팔과 큰 위엄과 이적과 기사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이곳으로 인도하사 이땅곳 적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셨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내가 주께서 내게 주신 토지 소산의 만물을 가져나와 가져왔나이다 하고 너는 그것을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두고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경배할 것이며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내 집에 주신 모든 복으로 말미암아 너는 레인과 너희 가운데에 거려하는 객과 함께 즐거워할지니라 셋째 해곧 11조를 드리는 해에 내 모든 소산의 11조 네개를 마친 후에 그것을 레인과 객과 고아와 가부에게 주어 내 성읍 안에서 먹고 배부르게 하라. 그리할 때에 내 하나님 여와 앞에 아래기를 내가 성물을 내 집에서 내어 내 인과 객과 고아와 가부에게 주기를 주께서 내게 명령하신 명령대로 하였사오니 내가 주의 명령을 범하지도 아니하였고 잊지도 아니하였나이다. 내가 애곡하는 날에 이 성물을 먹지 아니하였고 부정한 몸으로 이를 떼어 두지 아니하였고 죽은 자를 위하여 이를 쓰지 아니하였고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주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여 나오니 원하건대 주의 거룩한 처소 하늘에서 보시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복을 주시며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우리에게 주신 적과 꿀이 흐르는 땅에 복을 내리소서 할지니라. 오늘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교례와 법도를 행하라고 내게 명령하시사. 그런즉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지켜 행하라. 너가 오늘 여호와를 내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또그 도를 행하고 그의 교례와 병령과 법도를 지키며 그의 소리를 들으리라 하긴 하였고 여호와께서도 내게 말씀하신 대로 오늘 너를 너의 보배로운 백성이 되게 하시고 그의 모든 명령을 지키게 하긴 하였느니라 그런지 여호와께서 너를 그 지으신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사 찬송과 명예와 영광을 삼으시고 그가 말씀하신 대로 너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 되게 하시니라 아멘 레이기 27장 모세와 이스라엘 장로들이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명령을 너희는 다 지킬지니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는 날에 큰 돌들을 세우고 석회를 바르라. 요단을 건넌 후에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그 위에 기록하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땅과 적과 꼬리 흐르는 땅에." 너가 들어가기를 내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신 대로 해야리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거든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돌들을 에발산에 세우고 그 위에 석회를 바를 것이며 또 너희가 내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 곧 돌다를 쌓태 그것을 새 연장을 되지 말지니라 너는 다듬지 않는 돌로 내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을 쌓고 그 위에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번제를 드릴 것이며 또 화목제를 드리고 거기에서 먹으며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하라. 너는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그 돌들 위에 분명하고 정확하게 기록할지니라 모세와 레이 제사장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아 잠잠하여 들으라 오늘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백성이 되었으니 그런즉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내가 오늘 내게 명령하는 그 명령과 규례를 행할지니라. 모세가 그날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가 요단을 건넌 후에 시몬과 레이와 유다와 이사갈과 요색과 베냐민은 백성을 축복하기 위하여 그리심 산에 서고 루우벤과 각과 셀과스불론과 당과 납달리는 저주하기 위하여 에발산에 섰고 레이 사람은 큰 소리로 이스라엘 모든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장색의 손해로 조객하였으나 부어 만든 우상은 여호와께 가증하니 그것을 만들어 은밀히 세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오 모든 백성은 응답하여 말하되 아멘할지니라 그의 부모를 경홀리 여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그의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맹인에게 길을 잃게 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할지니라. 개기나 고아나 가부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할지니라. 그의 아버지여의 아내와 동침하는 자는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드러내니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할지니라. 짐승과 교합하는 자, 모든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할지니라. 그의 자매 곧 그의 아버지의 딸이나 어머니의 딸과 동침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오. 모든 백성은 아멘할지니라. 장모와 동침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오. 모든 백성은 아멘할지니라. 그의 이웃을 암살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무죄한 자를 죽이려고 내물을 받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이 율법의 말씀을 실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아멘 신명기 28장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상가 듣고 내가 오늘 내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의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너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여 네게 이르르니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내 몸의 자녀와 내 토지의 소상과 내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내 강조리와 떡 반죽 그릇을 복을 받을 것이며 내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너를 대적하기 위해 일어난 적군들을 내 앞에서 패하게 하시니라 그들이 한 길로 너를 치러 들어왔으나 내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하리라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내 창고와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복 내게 주시는 땅에서 내게 복을 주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너를 세워 자기의 성민이 되게 하시리니, 이는 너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할 것임이니라. 땅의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이름이 너를 위하여 불리는 것을 보고, 너를 두려워하리라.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라고 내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서 내게 복을 주사, 내 몸의 소생과 가축의 새끼와 도지의 소산을 많게 하시며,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하늘의 아름다움 보고를 여시사, 내 땅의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고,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느니, 너가 많은 민족에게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할 것이오. 여호와께서 너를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며, 위에만 있게. 있고 아래에 있지 않게 하시리니 오직 너는 내가 오늘 내게 명령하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고 지켜 행하며 내가 오늘 너에게 명령하는 그 말씀을 자로 떠나 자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다른 신을 따라 섬기지 아니하면 이와 같으리라 너가 만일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면, 내가 오늘 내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켜행하지 아니하면, 이 모든 저주가 내게 임하여 내게 이를 것이니, 너가 성읍에서도 저주를 받으며 들에서도 저주를 받을 것이요. 또 내 강주리와 떡 반죽 그릇이 저주를 받을 것이요 내 몸의 소생과 내 토지의 소상과 내 소와 양의 새끼가 저주를 받을 것이며 내가 들어와도 저주를 받고 나가도 저주를 받으리라 너가 악을 행하여 그를 잊으리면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여호와께서 저주와 혼란과 책망을 내리사 망하며 속히 파멸하게 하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내 몸에 연병을 들게 하사 너가 들어가 차지할 땅에서 마침내 너를 멸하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폐병과 열병과 염증과 학질과 한재와 풍재와 썩는 재앙으로 너를 치시리니 이 재앙들이 너를 따라서 너를 진멸하게 할 것이라 내 머리 위에 하늘은 노치되고 내 아래의 땅은 철이 될 것이며 여호와께서 비 대신 티끌과 모래로 내 땅에 내리시리니 그것들이 하늘에서 내 위에 내려 마침내 너를 멸하리라 여호와께서 내 적군 앞에서 너를 패하게 하시리니, 너가 그들을 치러 한결로 나가서 그들 앞에서 일곱 결로 도망할 것이며, 너가 또 땅의 모든 나라 중에 흩어지고, 내 시체가 공중의 모든 새와 땅의 짐승들의 밥이 될 것이라. 이것들을 쫓아줄 자가 없을 것이며, 여호와께서 애굽의 종기와 치질과 계열병과 피부병을. 너를 치시리니 너가 치유받지 못할 것이며 여호와께서 또 너를 미치는 것과 눈먼 것과 정신병으로 치시리니 맹인이 어두운 데서 더듬는 것과 같이 너가 백주에도 더듬고 내길이 형통하지 못하여 항상 악지와 노략을 당할 뿐이니라 너를 구원할 자가 없을 것이며 너가 여자와 약혼하였으나 다른 사람이 내그 네, 여자와 같이 동침할 것이요, 집을 건축하였으나, 거기에 거주하지 못할 것이요, 보던을 심었으나. 너가 그 열매를 따지 못할 것이며, 내 소구를 내 목전에서 잡았으나, 너가 먹지 못할 것이며, 내낙예를내 내 목전에서 빼앗겨도 도로 찾지 못할 것이며, 내 양을 원수에게 빼앗길 것이나, 너를 도와줄 자가 없을 것이며, 내 자녀를 다른 민족에게 빼앗기고, 종일 생각하고 찾음으로 눈이 피곤하여 지나, 내 손에 힘이 없을 것이며, 내 토지 소상과 내 수고로 얻은 것을 너가 알지 이제 못하는 민족이 먹겠고 너는 항상 압제와 학대를 받을 뿐이니라 이러므로 내 눈에 보이는 일로 말미암아 너가 미치리니 여호와께서 네 무릎과 다리를 쳐서 고치지 못할 심한 종기를 생기게 하여 발바닥에서부터 정수리까지 이르게 하시리라 여호와께서 너와 내가 세울 내 임금을 너와 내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나라로 끌어 가시리니 너가 거기서 목석으로 만든 다른 신들을 섬길 것이며 여호와께서 너를 끌어가시는 모든 민족 중에서 너가 논란과 속단과 비방거리가 될 것이라 너가 많은 종자를 들에 뿌릴지라도 메뚜기가 먹음으로 거둘 것이 적을 것이며 너가 포도원에 심고 가꿀지라도 벌레가 먹음으로 포도를 따지 못하고 포도주를 마시지 못할 것이며 내 모든 경내에 감람나무가 있을지라도 그 열매가 떨어짐으로 그 기름을 내 몸에 바르지 못할 것이며 너가 자녀를 낳을지 라도 그들이 포로가 되므로 너와 함께 있지 못할 것이며 내 모든 나무와 토지 소산은 메뚜기가 먹을 것이며 너희 중에 우고하는 이방인이 점점 높아져서 내 위에 뛰어나고 너는 점점 낮아질 것이며 그는 내게 꾸어줄지라도 너는 그에게 꾸어주지 못하리니. 그는 머리가 되고 너는 꼬리가 될 것이니라. 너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지 아니하고 내게 명령하신 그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므로 이 모든 저주가 내게 와서 너를 따르고 내게 이르러 마침내 너를 멸하리니 이 모든 저주가 너와 내 자손에게 영원히 있어서 표징과 훈계가 되리라. 내가 모든 것을 풍족하여도 기쁨과 즐거운 마음으로 내 여호와 한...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지 아니함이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너가 줄이고 목마르고 헐벗고 모든 것이 부정한 중에서도 여호와께서 보내사 나를, 너를 치게 하실 적군을 섬기게 될 것이니, 그가 철 멍에를 내 목에 메워 마침내 너를 멸할 것이니라. 곧 여호와께서 멀리 땅끝에서 한 민족을 독수리가 날아오는 것 같이 너를 치러오게 하시리니, 이는 너가 그 언어를 알지 못하는 민족이오. 그 용모가 흉악한 민족이라, 노인을 보살피지 아니하면, 유아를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내 가축의 새끼와 내 토지의 소산을 먹어, 마침내 너를 멸망시키며, 또 곡식이나 포도주나 기름이나 소의 새끼나 양의 새끼를 너를 위하여 남기지 아니하고, 마침내 너를 멸절시키리라, 그들이 전국에서 내 모든 성읍을 에어싸고 내가 의뢰하는 높고 견고한 성읍을 다 헐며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땅의 모든 성읍에서 너를 에어싸리니 너가 적군에게 에어싸이고 맹렬한 공격을 받아 공란을 당함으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자녀 곧내 몸의 소생의 살을 먹을 것이라. 너희 중에 온유하고 연약한 남자까지도 그의 형제와 그의 품의 아내와 그의 남은 자녀를 미운 눈으로 바라보며 자기가 먹을 그 자녀의 살을 그중 누구에게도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 적군이 내 모든 성읍을 에어싸고 맹렬히 너를 쳐서 곤란하게 하므로 아무 것도 그에게 남음이 없는 까닭일 것이요. 또 너희 중에 온유하고 연약한 부녀 곧 온유하고 연약하여 자기 발바닥으로 땅을 밟아 보지도 아니했던 자그라 또 자기 품에 남편과 자기 자녀를 미운 눈으로 바라보며 자기 다리 사이에서 나온 태와 자기가 낳은 자식을 남몰래 먹으리니 이는 내 재권이 내 생명을 에어싸고 맹렬히 쳐서 곤란하게 하므로 아무것도 얻지 못하리라 너가 만이 이 책에 기록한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행하지 아니하고 내 하나님 여호와를 여호와라 하는 영화롭고 두려운 이름을 경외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내 재앙과 내 손의 재앙을 극렬하게 하시리니, 그 재앙이 크고 오래고, 그 질병이 중하고 오래 것이며, 여호와께서 내게 두려워하던 애굽의 모든 질병을 내게 가져다가 내 몸에 들어 붙게 하실 것이며, 또이 율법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모든 질병과 모든 재앙을 내게. 멸망하기까지 여호와께서 내게 멸하실 것이니니 너희가 하늘의 별 같이 많을지라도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지 아니함으로 남는 자가 얼마 되지 못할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선을 행하시고 너희를 번성하게 하시기를 기뻐하시던 것 같이 이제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망하게 하시며 멸절하시기를 기뻐시리니 하 너희가 들어가 차지할 땅에서 뽑힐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 땅이 끝에서 저 끝까지 만민 중에 흩어시리니 너가 그곳에서 나 그곳에서 너와 네 조상들을 알지 못하던 옥상 우상을 섬길 것이리라. 그 여러 민족 중에서 너가 평안함을 얻지 못하며 내 발바닥이 실 곳도 얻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거기에서 내 마음을 떨게 하고 눈을 새하게 하고 정신을 산란하게 하시리니 내 생명이 위험에 처하고 주야로 두려워하며 내 생명을 확신할 수 없을 것이라. 내 마음의 두려움과 눈에 보이는 것으로 말미암아 아침에는 이르기를 아하 저녁이 되었으면 좋겠다할 것이요. 저녁에는 이르기를 아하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다리라 여호와께서 너를 배에 싣고 전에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너가 다시는 그 길을 보지 아니하리라 하시던 그 길로 너를 애굽으로 끌어가실 것이라 거기서 너희가 너희 몸을 적군에게 남녀 종으로 팔려 하나 너희를 살자가 없으리라 아멘. 신명기 29장 호렙에서 이스라엘 자손과 세우신 언약 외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여 모압 땅에서 그들과 세우신 언약의 말씀은 이러하니라 모세가 온 이스라엘을 소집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너희의 목전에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온 땅에 행하신 모든 일을 너희가 보았나니 곧그큰 시험과 이적과 큰 기사를 내 눈으로 보았느니라 그러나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는 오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셨느니라 주께서 40년 동안 너희를 강야에서 인도하셨거니와 너희 몸에 옷이 낡아지지 아니하였고 너희 발의 신이 헤어지지 아니하였으며 너희에게 떡도 주지 못하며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못하게 하였음은 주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신 줄 알게 하려 하십니다. 너희가 이곳을 올 때에 헬스본 왕 시온과 바산 왕 오기 우리와 싸우러 나왔으므로 우리가 그들을 치고 그 땅을 차지하여 르벤과 가까 하세판 지파에게 기업으로 주었나니. 그런즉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오늘 너희 곧 너희의 수령과 너희의 지파와 너희의 장모들과 너희의 지도자와 이스라엘의 모든 남자와 너희의 유아들과 너희의 아내와 및내 진중에 있는 객과 너를 위하여 나무를 패는 자로부터 물깃는 자까지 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서 있는 것은 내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 예, 참여하며, 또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오늘 내게 하시는 맹세에 참여하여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신 대로, 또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대로, 오늘 너를 세워 자기 백성을 삼으시고 그를 친히 내 하나님이 되시려 함이니라. 내가 이 언약의 맹세를 너희에게만 세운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우리와 함께 서 있는 자, 오늘 우리와 함께 여기 있는. 잊지 아니한 자에게까지기니라 우리가 애굽 당에서 살았던 것과 너희가 여러 나라를 통과한 것을 너희가 알며 너희가 또 그들 중에 있는 가증한 것과 목석과 은금의 우상을 보았느니라 너희 중에 남자나 여자나 가족이나 집하나 오늘 그 마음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떠나서 그 모든 민족의 신들에게 가서 섬길까 염려하여 독초와 쑥의 뿌리가 너희 중에 생겨서 이 저주의 말을 듣고도 심중에 스스로 복을 빌어 이르기를 "내가 내 마음이 완약하여 젖은 것과 마른 것이 멸망할지라도 내게는 평안이 있으리라 할까 미니라" 여호와는 이런 자를 사하지 아니하실 뿐만 아니라 그 위에 여호와의 분노와 질투의 불을 부으시며, 또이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를 그에게 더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천하에서 지워버리시되 여호와께서 곧 이스라엘 모든 집화 중에서 그를 구별하시고 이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언약에 저주대로 그에게 화를 더하시리라 너희 뒤에 일어나는 너희의 자손과 멀리서 오는 괴기 이그 땅의 재앙과 여호와께서 그 땅에 유행시키는 질병을 보며 그온 땅이 유양이 되며 소금이 되며 또 불에 타서 심지도 못하고 결실함도 없으며 거기에도 아무 풀도 나지 아니함이 옛적에 여호와께서 진노와 격분으로 멸하신 소돔과 고모라와 아드마와 스부임의 무너짐과 같음을 보고 물을 것이요 여러 나라 사람들도 묻기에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이 땅에 이같이 행하셨느니라 이같이 크고 맹렬하게 노하시면 무슨 뜻이냐 하면. 그때에 사람들이 대답하기를 그 무리가 자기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실 때에 더불어 세우신 언약을 버리고 가서 자기들이 알지도 못하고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시지도 아니한 다른 신들을 따라가서 그들을 섬기고 저랑 까닭이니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 땅에 진노하사 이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대로 재앙을 내리고 여호와께서 또 진노와 격분과 크게 통하 심으로 그들을 이 땅에서 뽑아내사 다른 나라에 내던지심이 오늘과 같다하리라 감추어진 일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속하거니와 나타난 일은 영원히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속하였나니 이는 우리에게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행하게 하심이라. 아멘 신명기 30장 내가 내게 진술한 모든 복과 저주가 내게 임함으로 너가 내 하나님 여호와로부터 쫓겨간 모든 나라 가운데 이 일이 마음에서 기억이 나거든 너와 네 자손이 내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 내가 오늘 내게 명령한 것을 온전히 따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마음을 돌이키시고 너를 궁일이 여기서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시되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흩어진 그 모든 백성 중에서 너를 모으시고 내 쫓겨간 자들이 하늘가에 있을지라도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를 모으실 것이며, 거기서로부터 너를 이끄실 것이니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조상들이 차지한 땅으로 들어오게 하사, 내게 다시 그것을 차지하게 할 것이며, 여호와께서 또 내게 선을 행하사, 너를 내 조상보다 더 번성하게 하실 것이며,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마음과 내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사. 너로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게 하사 너로 생명을 얻게 하실 것이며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적국과 너를 미워하고 핍박하던 자에게 이 모든 저주를 내리게 하시니라 너는 돌아와 다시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고 내가 오늘 내게 명령하는 그 모든 명령을 행할 것이니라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중하여이 율법책에 기록된 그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고, 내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여호와 내 하나님께 돌아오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과 내 몸의 소생과 내 가축의 새끼와 내 토지와 소산에 많게 하시고, 내게 복을 주시되, 곧 여호와께서 내 조상들을 기뻐하신 것과 같이 너를 다시 기뻐하사 내게 복을 주시리라. 내가 오늘 내게 명령한 이 명령은 내게 어려운 것이 아니오, 먼 것도 아니니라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니니 내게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하늘에 올라가 그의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하려 할 것이 아니오. 이것이 바다 밖에 있는 것이 아니니 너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바다를 건너가서 그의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하랴 할 것도 아니라 오직 그 말씀이 내게 매우 가까워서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은즉 너가 이를 행할 것이니 행할 수 있느니라 보라. 오늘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내 앞에 두었나니 곧 내가 오늘 내게 명령하여 내 하나님 여와를 호 사랑하고 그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명령과 교례와 법도를 지키라 하는 것이라 그리하면 너가 생존하며 번성할 것이요또내 하나님 여와께서 호 내게 가서 차지할 땅에서 내게 복을 주실 것임이니라 그러나 너가 만일 마음을 돌이켜 듣지 아니하고 유혹을 받아 다른 신들에게 절하고 그를 섬기면 내가 오늘 너희에게 선언하여느니 너희가 반드시 망할 것이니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너희의 날이 길지 못할 것이니라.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불러 너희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저주와 복을 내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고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말씀을 청종하며또 그를 의지하라. 그는 내 생명이시오, 내 장수이시니 여호와께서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내가 거주하리라. 아멘.